일본의 작은 섬마을. 무화과 농장을 운영하는 케이타 가족.
あ、美味しい。
美味しい？よかった。
그리고 어릴 적부터 함께 자라온 타나베와 신이치로. 그들은 각자의 위치에서 섬 생활에 만족하며 살아가고 있었죠.
はい。
그러던 어느 날 섬에 낯선 외부인이 찾아오게 되고
ここでムツオの第二の次だ。
살인사건이 일어나게 되죠. 범인의 이름은 무츠오. 그는 살인 전과자로서 케이타의 무화과 밭에 취업 신청을 하기 위해 신변보호인 스즈키와 함께 이 섬에 온 것이었습니다. 케이타의 무화과는 섬의 특산물로 고립된 섬의 발전에 큰 공을 세우고 있었는데요.
あんたの黒いイチジクがこの島を救うのよ。
じゃあまた。
살인범 무츠오는 마을을 돌아다니다 케이타의 집에서 혼자 놀고 있는 에리나를 지켜보게 됩니다. 일을 마치고 돌아오는 케이타.
ただいま。
おかえり。
エリナは？
庭にいなかった？
エリナ。
エリナ。
정원에 있어야 할 에리나가 사라졌습니다. 한편 신이치로는 섬에 버려진 멧돼지를 타나베와 함께 그의 창고에 보관하게 되는데, 그러던 중
ちょっと手伝ってくれ。
케이타의 도움 요청을 받게 됩니다.
じゃあ、ビニールハウスだ。エリナはどこだ？
教えねえよ。
케이타와 타나베는 무츠오와 몸싸움을 벌이게 되고 순간의 실수로 무츠오가 죽고 맙니다. 다행히도 에리나는 근처 이웃집에서 찾게 되죠. 망연자실한 세 사람.
鈴木です。どうも。こちらです。
같은 시각 무츠오의 신변보호인이 연락이 되지 않아 그의 딸이 경찰에 신고를 하게 되고 그의 방에서 케이타의 농장 잡지를 확인하게 됩니다.
그들은 무츠오의 시신을 임시로 타나베의 창고에 숨기는 중 우연찮게 마을 노인 쇼키치에게
イノシシ、イノシシ。
걸리고 맙니다.
死体ここに置いて大丈夫ですか？
明日の朝どっかに埋めよう。
그날 저녁
今日本中から注目を浴びています。
마을 회관에서 주민 모두 모여 신이치로의 축하 파티와 섬의 홍보 방송을 보게 되죠.
この菱刈島の黒いちじく食べてみてください。
皆様に良いお知らせがあります。5億ですよ。国から5億が交付されるんです。
섬의 촌장은 케이타의 무화과 농장이 화재가 되면서 정부 지원금 5억을 받을 수 있다는 걸 모두에게 발표하게 됩니다. 이튿날 아침
イノシシに掘り起こされる可能性が。
무츠오의 시신을 묻으려는 순간
県警？
현경에서 형사들이 도착하게 됩니다.
駐在員の守谷と申します。
県警捜査一課の青木です。泉啓太さんですね。
はい、そうですけど。
この写真の男性に心当たりは？昨日フェリーでこの島に入ったところまでは確認が取れてます。
知らないです。
私も知らないです。
형사들의 질문이 이어지던 중
はい、守谷です。え、死体？
え？
いや、大丈夫です。
스즈키의 시신이 발견됩니다.
菱刈島の居住区は空き家が多くて非常に厄介だ。富坂睦夫、こいつはまだこの島にいる。わかる。
急いで死体運ぶぞ。
그들은 어제 치우지 못한 무츠오를 정리하려 하는데 그 순간
ああ、
마을 촌장이 들이닥치게 됩니다.
正吉さんに教えてもらったのよ。あんたたちが死体を運んでたって。物騒な考えはやめてちょうだいよ。誰がやったの？
事故なんです。
촌장은 시신이 공개되어야만 사건이 종료될 거라면서 경찰인 신이치로에게 무츠오와 맞서다 죽인 걸로 하라 지시하게 되죠.
あのね、
일반적인 살인사건으로 언론에 기사가 나갈 경우 섬의 이미지가 나빠져 5억 원의 정부지원금을 못 받을 수 있지만 마을 순경인 신이치로는 살인범인 무츠오와 맞서다 죽인 거면 범인을 잡기 위해 애를 쓴 것이고 그런 기사가 나가면 오히려 섬의 이미지는 좋아질 거라 생각했던 것입니다.
ふざけてないわ よ。職務質問をし た。襲いかか っ てきて殺してずっと悲惨な目味わってきたんだもん。じゃ あさ、あんたが 全部罪をかぶる。あなたが罪をかぶりなさい。
그렇게 그녀가 하자는 대로 하기로 하고 촌장이 집 밖을 나가려는 순간 촌장과 쇼키치는 몸싸움을 벌이게 되고 그 틈을 이용하여 타나베가 촌장을 죽이게 됩니다. 무츠오를 찾기 위해 수색하던 경찰들은
昨日お父様がお亡くなりに。
쇼키치의 사망 소식을 듣게 되죠.
単なる心不全、大往生だよ。帰れ帰れ。
그리고 촌장의 시신도 발견됩니다.
役場職員によりますと、本土に向かう途中で同乗者に殺害されたとみられます。
偽装だな。
무츠오의 범행 스타일이 기존과 달라 하카테야마 형사는 위장일 거라 생각하지만 이렇다 할 증거가 없는 지금은 사건의 정황이 무츠오가 촌장을 죽이고 섬 밖으로 나간 걸로 향하게 되죠.
町長を恨んでた方はおられますか？
町長を恨むような人間はこの島にはいませんよ。
이렇다 할 사건의 특정은 잡히지가 않고 하카테야마는 케이타와 타나베를 의심하는 중 케이타의 집 앞에서 무츠오의 이력서를 발견하게 됩니다.
町長を殺したのは島民だとか嗅ぎ回ってるんだって。
本当よ、気分悪いよね。帰ってくれ。縁起悪くてかなわねえよな。
すみません、悪気はないんです。
섬에 애착이 많았던 쇼키치는
正吉さん。
촌장이 사건을 잘 해결해 줄 거라 생각했지만 돈만 밝히는 그녀의 이야기를 밖에서 엿듣다 순간적으로 화가 나 범행을 저질렀던 거였죠. 그리고 그때
お父さん。
쇼키치의 아들과 며느리가 찾아오게 됩니다.
お願いです。正吉さんとも約束したんです。全部島のためにしたことなんです。お願いします。
父はこの島を愛しておりました。私は啓太君の農園を応援します。
그렇게 섬을 위한 일이라며 아들과 며느리도 일에 협조를 하게 되죠.
町長の携帯、どこにも見当たりません。
町長は独り身だし大丈夫だと思う。
山下先生には全て話そう。5億入ればまず病院建てるんだろ。
町長は小見坂に殺されたことにするんだ。
지원금이 들어와야 마을에 병원을 새로 건립할 수 있다며 야마시타 원장을 설득하여 쇼키치의 사인을 신부전증으로 할 수 있었으며 촌장을 매우 싫어했던 그녀의 비서 노게 역시 케이타 일행의 알리바이를 도와주기로 했던 거였죠.
ありがとう。
町長なんかいなくったって構やしねえけどよ。
그렇게 사건의 알리바이를 만들어준 사람들은 모두 섬을 위한 일이라며 케이타 일행을 도왔던 거였습니다.
イチジクの下に埋めねえか。
畠山がまだうろついてんぞ。
もう本当嘘つくの辛くて。
한편 신이치로는 경찰으로서 계속 거짓말을 하는 거에 대하여 혼자서 괴로워하고 있었는데요.
小見坂の履歴書がお前んちに落ちてた。
履歴書ってなんだよ。
他に誰が絡んでる。
이때 들리는 한 발의 총성 소리. 괴로워하던 신이치로는 결국 돌아올 수 없는 선택을 하게 됩니다.
手を離して！
急いでください。申し訳ありません。嘘をついていました。
신이치로는
町長を殺したのは私です。一人でやりました。
촌장과 무츠오 모두 자기의 범행으로 자백을 한 채 떠난 거였습니다. 그날 저녁
ケイタ。
마을 주민 모두에게 한 통의 문자가 오게 되는데 진실의 내용이 담긴 메시지였죠. 더 이상 빠져나갈 곳이 없던 케이타는
やられたよ。
결국
俺がやりました。島のみんな守らなきゃ。
범행을 인정하고 맙니다.
케이타가 수감되고 에리나와 카나를 옆에서 보살피는 타나베.
エリナいい子にしてるから意外に早く帰ってくるかもな。
집으로 돌아온 타나베의 방에는
泉啓太は
온통 카나의 사진뿐이었습니다.
いつから考えてた？
촌장의 휴대폰과 무츠오의 이력서, 그리고 마지막 문자 메시지까지 모두 타나베가 한 행동들이었으며 사실 그는 어릴 적부터 케이타의 아내인 카나를 몰래 좋아하고 있었던 거였죠. 그런 그녀가 케이타와 결혼해 행복하게 사는 모습과 섬의 희망이 된 케이타에 대해 질투심이 타오르게 되었고 우연찮게 찾아온 기회에 케이타에게 죄를 덮어 씌웠던 거였습니다.
私はいつまでも啓太のこと待ち続けるから。
그렇게 케이타와 카나의 모습이 비춰지면서 이야기는 끝이 납니다. 데스노트의 두 주인공이 다시 만나고 화려한 캐스팅으로 일본에서 화제가 되었던 영화 노이즈는 막상 개봉 후 스토리의 진부함으로 혹평이 많았는데요. 섬이라는 제한적 공간 속 조금 더 사건들을 반전 넘치게 풀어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배우들의 연기력 때문인지 끝까지 집중하여 볼 수 있었던 영화였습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이며 나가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